에이다 코인 홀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에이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렇게 이야기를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코인판의 최고 우등생이다. 그러니까 뭐 지금 당장 뭐 성적이 엄청 좋다든가 그리고 상위권에 속해 있다든가 이렇게 보기보다는 태도가 상당히 우승하고 가지고 있는 끼라던가 이런 것들이 우등생 반열에 이미 속해 있는 코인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카르다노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 흐름으로 봤을 때 가장 큰 상승에 대한 부분 기대해 볼 수가 있고, value chain적으로 봤을 때 가치를 아주 높게 가지고 있는 코인 중 한 가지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카르다노 에이다 워낙 유명한 코인이고 DeFi라든가 NFT, 그리고 개발자 커뮤니티, 낮은 수수료, 빠른 확장성 등등 여러가지 우리가 코인판에서 어떤 펀더멘탈적인 부분을 매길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들이 상당히 우수한 반열에 이미 속해 있는 코인입니다. 괜히 이런 수식어가 붙은 코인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요즘처럼 트럼프가 지금 백악관에서 166페이지에 걸쳐서 가상자산 전략적 비축에 대한 이야기를 늘어놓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방향성이라든가 미국 국채와 엮어버리려는 이런 흐름들, 규제 샌드박스라던가 ETF 승인 심사에 대한 부분을 제한하고 없애고 요렇게 이제 방향성을 가져가는 것들을 바탕으로 보았을 때 열릴 코인판의 유동성 장세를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생각을 해보신다면 지금 이렇게 저평가된 코인은 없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개라도 더 긁어 모아야 하는데, 나는 지금 때려 죽여도 돈이 안 나온다, 시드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구독만 누르셨다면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010-5434-6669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연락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500만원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릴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들으시자마자 든 생각이 네가 뭔데 이런 걸 주느냐, 너한테 남는 게 있느냐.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 one day two day 있으셨던 게 아니잖아요. 아시겠지만 고래와 기관들, 이런 거대 세력들에게 당해내려면 우리끼리 힘을 똘똘 뭉쳐야 합니다. 물론 우리 유튜브 팀에서 힘을 모으면 잠깐의 휩소 구간은 버티겠죠. 하지만 이들의 악랄한 행동은 계속해서 악의적으로 바뀔 것이고, 이에 대항하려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코인 시장 규모 자체가 좀 커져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500만원 지원을 해드리는 것 자체가 제가 버티고 제가 더욱더 큰 부를 축적하는 데 있어서 마중물로 작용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녹아내린 계좌 때문에 힘든 상황 속에서 올라갈 게 뻔히 보이고 코인 시장 불장 찾아온 지금 이 순간에 올라갈 것들이 뻔히 보이는데 놓치는 이런 기회비용들, 이런 불상사들이 발생하지 않게끔 하기 위해 여러분께 투자 지원금 500만 원을 지급해 드리도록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은 010-5434-6669번으로 숫자 7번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이 드시겠죠. 네가 뭐 도대체 얼마나 잘 하는데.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제 500만원 투자 지원금 받아 가시면요, 이런 구간에서 이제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비트 같은 경우에도요, 이런 식으로 추세선 구간을 돌파해주는 시점에 매수 신호가 들어옵니다. 떠먹여드리는 타점이죠. 이런 구간에 들어가면 여러분들 불장 진입 쉽게 가능하고요. 뭐 예를 들면 리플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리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면 큰 수익이 가능합니다. 차트 크게 늘려서 여러분들 보시면 더 잘 아시겠지만 이런 타점 구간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들어갈 수 있다. 투자지원금 500 받으시는 걸 바탕으로 이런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 진입을 해서 수익을 크게 내시면서 이 500만원 불려 가시고 여러분들 녹아내린 계좌 회복한 다음에 우리 함께 코인 시장 크게 키워나가고 고리아 기관들에게 대항해 나가자는 겁니다. 뭐 도지 요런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 진입, 수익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부족했었던 거는 시드가 부족했기 때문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올라가는 거 다 보이시잖아요. 저와 함께 500만원부터 출발해서 2배, 3배, 4배, 5배 함께 이루어 가자고요. 그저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010-5434-6669번으로 숫자 7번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투자지원금 500만원 무료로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연락 남기셔서 투자지원금 챙겨가시고 우리 함께 성장해 나가도록 하자고요. 다시는 없을 불장이 다가왔습니다. 지금 이 기회 여러분들 놓치시면 정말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시장은 항상 돌고 돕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때 불장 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몇 년간 힘들었죠? 이번 불장 놓치면 또다시 몇 년 동안 고생하셔야 되는데 나이 60, 나이 70 될 때까지 기다리실 겁니까? 지금이 마지막 불장 기회입니다. 이 500만 원으로 우리 5천만 원, 5억, 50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 나는 타점을 잘 못 잡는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떠먹여드리는 타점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떠먹여드리는 타점, 우리 코인 분석 진행하면서 차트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매수 신호, 매도 신호에 맞게 대응을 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일 것이라고 판단이 되는데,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나도 이거 갖고 싶다, 이거 직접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무래도 코인판에서 오랫동안 차트를 기반으로 거래를 해 오셨는데 이렇다 할 성과를 내기보단 막막한 시간들만 보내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께 이렇게 타점을 전부 떠먹여 드리고 있어요.
매일 오후 7시만 되면 다음날 급등할 종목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연락 남겨놓으시면 저에게 특별한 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볼까요? 최근 퍼지 펭귄 급등세가 정말 강력합니다. 이런 급등하는 종목들 요런 자리에서 날짜 볼까요? 2025년도 6월 28일 요 자리에 매수 신호 떠먹여드리는 타점이 떴다라는 거죠. 여러분들께 요런 타점 구간, 제가 십수년간 해외 선물, 주식, 코인까지 진행하면서 심혈을 기울여 만든 타점이기 때문에 요 지표를 전달드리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께 이런 자리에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요런 식으로 타점 알림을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6월 28일, 2025년도 6월 28일 19시 오후 7시에 저에게 특별한 분이 되신 구독 버튼을 눌러주셨던 특별한 분들 208분께는 퍼지 펭귄 급등이 예상된다고, 15,000원 이하에서 주워 담으시라고, 40,000원 이상까지 갈 거라고, 우리 크게 한번 벌어보자고, 요렇게 여러분들께 떠먹는 타점 구간이라는 알림까지 전달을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특별한 분들이 되시면 된다고요. 어떻게 하시면 된다고요? 그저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010-5434-6669 번호로 숫자 7번 문자로 연락 남기시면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100% 무료로 소통방에서 전부 이런 부분들까지 안내 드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불장에서 유동성이 줄어들어서 몇 년간 고생하지 않게끔 기회비용 없는 지금 진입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계좌 수익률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되고 구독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010-5434-6669번호로 숫자 7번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 매일 오후 7시에 다음날 급등할 코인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전부 안내 도와드릴게요. 나는 익숙하지 않아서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교육까지 하나하나 모두 첫걸음부터 끝걸음까지 여러분들의 코인 시장에 성공을 기원하며 모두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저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된다라는 이야기 전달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용기를 내는 사람만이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불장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